배우 이민호 씨와 방탄소년단 RM, 쌈디가 잇따라 방문한 곳 콘서트장이 아니라 미술작품 전시회라고 하는데요. 요즘 엠지세대들도 많이 찾는다고 하는데 바로 재테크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최근 나흘 동안 열린 전시회에 팔만 명이 다녀갔고 삼천억 원어치의 미술작품이 팔렸습니다. 관람객 숫자로는 역대 최대 기록을 갈아치운 건데요. 이십삼억 원에 팔린 샤갈의 작품이 최고의 이목을 받았고 젊은 작가들의 톡톡 튀는 작품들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 아트테크에 나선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작품을 적극적으로 사들여 주최 측이 놀랐을 정도라고 합니다. 올해 미술품 공동 규모는 삼십사억 원으로 지난해 전체 규모를 이미 넘어섰는데 이십, 삼십 대 비중이 절반을 넘을 정도라고 합니다. 앱을 설치하면 수천만 원, 수억 원 하는 미술품 가격을 쪼개 최소 만 원부터 소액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인기의 이유라고 하는데요. 매각 작품의 평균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입소문을 타면서 최근에는 아예 아트테크 전문 미술관까지 잇따라 문을 열고 있습니다.